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결혼 8년차예요. 결혼하기 한참 전부터 시아버님은 병상에 계셨고요. 말씀도 못하시고 아예 거동 자체를 못하시는 중증 환자이십니다. 당연히 상견례 자리도 참석 못하셨죠. 제일 처음 말이 나왔던 건 저희 친정 부모님이셨어요. 사돈 얼굴 한번 뵙고 싶다고, 그게 맞는 거라고 애들 아빠한테 말을 했었죠. 어머님께 말씀드려 어머님 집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몇 개월, 1년이 지나도 깜깜무소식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저희 친정아버지랑 술을 먹고서는 술이 취해서 저희 친정아버지께 아버님 뵈러 안 온다고 서운하다 말을 하더군요. 저희 친정아버지는 그래도 못 찾아뵌 게 미안해서 애들 아빠한테 그거는 내가 정말 자네한테 미안하네. 어서 나를 잡도록 하자고 하셨어요. 그리고는 또 몇 개월이 지나도 깜깜무소식. 결국 참다 못한 저희 친정엄마가 애들 아빠한테 전화해서 날짜 언제 잡을 거냐고 물으셨어요. 그러더니 바로 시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상황 설명 드렸더니 시어머니께서는 곧 이사를 해야 하니 이사하고 이삿짐 정리 후에 날짜 잡고 초대한다고 말씀하셨지요. 그리고는 또 시어머니도 깜깜무소식. 저희 친정엄마가 1년을 넘게 기다리시다가 또 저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그때 당시 시어머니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에 한 달에 한 번 왔다 갔다 하는 중이라서 지금 어머님이 몸이 좀 안 좋으시니 조금만 더 기다려줘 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렇게 3년 4년이 지나고 오늘에서야 일이 터졌네요. 저도 성격이 성격인지라 욱하는 성격이고 무조건 그 자리에서 다 표출해요. 오늘도 저희 친정 부모님들과 저녁을 먹고 애들 아빠와 친정아버지는 술을 드시고 계셨어요. 저는 아이들과 놀아주고 있다가 저 너무 서운합니다 아버님, 이 한마디가 귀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괜시리 기분이 상해서 자리에 앉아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듣고 있었습니다. 예전 상황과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애들 아빠는 서운하다, 친정 아빠는 미안하다. 대체 왜 미안한지 모르겠더라고요. 초대를 해줘야 가든 말든 할 텐데 말을 해도 답은 안 주고 저희 부모님은 언제 초대해 주시려나 그 대답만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인데 뭐가 그렇게 서운하다고 저러는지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를 해주셔야 가든 말든 하지 아무 말씀도 없으신데 그냥 아무렇지 않게 막 찾아가도 되는 곳이야 어머님네는? 라고 했더니 조용히 하라네요. 본인 서운한 것만 얘기하고 거기에 대고 사과하는 저희 아버지.
기분이 좋지가 않네요. 사실 너무 화가 나요. 저희 친정 부모님이 그토록 서운하게 한 게 맞을까요? 초대는 안 하고 아버님 안 찾아뵌다고 서운하다는 게 참 이해가 안 가요. 애들 아빠한테 찍소리 못하게 한마디 해주고 싶은데 다 본인 말이 맞다고만 빡빡 우기네요. 이번 사연 어떠셨나요? 좋은 의견 부탁드립니다.